<clears throat> 자, 오늘은 너는 나와 상관있느냐라는 제목으로 여러분과 말씀을 나누겠습니다. 얼마 전에 우리 종암동 쪽에 계신 우리 목사님을 한번 만났어요. 근데 이 목사님이 저 개척할 때랑 비슷하게 경주 쪽에서 이 서울로 오셨던 목사님이더라고요. 그래서 목사님하고 이제 교회에 관해서 이야기를 이렇게 나눴는데, 이 목사님은 경주에서 이제 목회를 하시다가 이제 서울로 이렇게 올라오게 되셨어요. 근데 교회에 갔더니 장로님들이 목사님을 아무것도 못하게 하는 거예요. 목회 활동이라든가 뭐 이런 부분에 대해서 그냥 전혀 못하게 만들. 그리고 자기들끼리만 모여가지고 이제 뚱딱뚱딱 그렇게 교회를 이끄는 거예요. 그래서 목사님이 9년을 이 서울에 목회하면서 단 한 번도 어떤 행사에 참석을 한 적이 없어요. 그러다 보니까 저도 잘 몰랐어요. 잘 모르던 목사님이었는데 이제야 비로소 조금씩 지방의 활동을 하게 되셨더라고요. 그래서 목사님한테 물어봤어요. 목사님, 어떻게 이렇게 9년 동안 아무 일도 못 하셨어요? 안 하셨습니까? 이렇게 물어봤더니 그럴 수밖에 없었다고, 교회 상황이. 그래서 9년간을 그렇게 기도하시면서 이제 교회가 많이 체질이 바뀌어 나가고 했다는 말씀을 제가 들었어요. 근데 목사님이 이렇게 와서 교회에서 말씀을 전하면서 이렇게 봤더니 이게 내 눈에는 교회가 교회처럼 보이지가 않더래요. 많은 사람들이 이렇게 100여 명가량 모이는 교회였는데 100여 명가량 모여있는 교회에 이렇게 모임을 봤더니 이것이 교회가 아니라 동호회처럼 보이더래요. 100명이 모여있는 동호회. 여러분, 오늘날 동호회 참 많습니다. 사람들이 이제 저마다 합쳐서 같이 노는 거예요. 어떤 사람 축구 동호회, 어떤 사람 등산 동호회. 등산 동호회도 어마어마하게 많아요. <clears throat> 근데 이 교회 동호회들이에요. 보니까 교회 동호회예요. 저는 그 말을 들으면서 공감을 했습니다. 공감을 했어요. 여러분, 교회도 모임의 장소입니다. 세상도 모임의 장소입니다. 그러나 여러분, 교회의 모임과 세상의 모임의 차이가 뭔지 아세요? 교회의 모임은 예수의 피로 이루어진 모임의 장소라는 거예요. 여러분, 이것을 기억하셔야 돼요. 여러분, 그러나 교회에 사람들이 모이고 있습니다. 그런데 그 모임의 성격이 점점 변하고 있어요.
약간 유치한 이야기지만 여러분, 어떤 이들은 이 교회에 등록을 해요. 근데 왜 등록하나 봤더니 주차장 때문에 등록을 했더라고요. 보니까. 이 교회 중에서 이제 주차장이 확보되어 있는 교회가 있어요. 그러나 그런 교회들 보면은 다가구 지역 같은 경우는 주차가 힘들어요, 여러분. 근데 이런 큰 교회에서 지하 4층까지 뚫어놓은 교회 같은 경우 보면 주차장이 평일에는 널널하잖아요. 그러니까 성도들에 한해서 주차장을 개방해요. 난 몰랐어, 처음에. 근데 주차장 때문에 교회 등록했더라고. 그 주차장 성도 카드가 있어야 그것을 싸게 이용할 수 있어요. 어떤 분이 전도를 했대요. 어떤 분을 전도를 했는데 어느 교회냐고, 성도가 몇 명이냐고, 너무 적극적으로 막 교회에 대해서 물어보는 거예요. 그래서 야, 이분이 신앙을 갖고 싶어 하셨구나 이렇게 알고 봤더니 그 애터미 영업 뛰는 분이에요. <laughs> 애터미 영업 뛰는 분. 여성도가 몇 명이냐고. 제 친구 중에도 핸드폰 영업 뛰는 친구가 있었는데 우리 교회 오겠다는 거예요. 그걸 왜 그랬더니, 아, 요즘 핸드폰 신형이 있는데 이것 좀 니네 교회에서 팔아야 되겠다 그래. <laughs> 그래서 제가 오지 마, 오지 마. <laughs> 그래서 <clears throat> 청년들이 청년부 예배에 모여요. 그래서 방방 뛰면서 찬양들을 불러요. 그 얘가 왜 이 교회에 왔나 이렇게 살펴봤더니 연애하려고 교회에 온 거예요. 연애하려고. 여러분, 우리는 교회를 왜 다닙니까? 여러분은 주일을 손꼽아 기다리며 예배를 사모하고 목사님의 설교의 말씀을 사모한 적이 있습니까? 여러분, 오늘 우리의 말씀의 제목이 뭐죠? 우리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너는 나와 상관이 있느냐? 예수님께서 우리 모두에게 이렇게 질문합니다. 너는 나와 상관이 있느냐? 은석아, 너는 나와 상관이 있느냐? 너는 목사이지만 어떤 목적으로 교회에 나오냐? 너는 집사이지만 너는 나와 상관이 있느냐? 너는 왜 이 교회에 모여 있느냐? 하나님께서는 매주마다 여러분에게 이 질문을 하시는 것입니다. 질문을 바꿔서 한번 해보겠습니다. 여러분에게 예수님은 어떤 분입니까? 여러분에게 예수님은 어떤 분입니까? 여러분, 오늘 말씀을 경청하시면서 이 질문에 여러분 스스로 속으로 대답해 보시기 바랍니다. 여러분에게 예수님은 세계 4대 성인입니까? 아니면 기독교에서만 말하는 구원자입니까? 그렇다면 예수님께서는 여러분에게 이렇게 말할 것입니다. 너가 그렇게 나를 여긴다면 나는 너와 상관이 없다. 이렇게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예수님의 비유의 말씀, 최후의 심판에 관한 비유의 말씀이 세 가지가 있는데요. 그 세 가지의 비유 중에 양과 염소의 비유가 있습니다. 이 양과 염소의 비유는 이스라엘의 일상적인 풍경을 비유로 말씀하신 거예요. 이 이스라엘은 양과 염소를 낮에는 방목해서 키웁니다. 들판에다 풀어놔요. 그러면 알아서 풀을 뜯어 먹어요. 근데 겨울이 되면 염소는 이 털이 보온이 좀 안 되나 봐요. 그러다 보니까 양의 우리에다 함께 섞어놓으면 얼어 죽는데요. 그래서 난방에 좀 신경을 써서 염소 우리를 따로 마련을 했답니다. 목자가 그 우리 가운데 딱 서가지고 양과 염소가 섞여서 들어올 때 한쪽에는 염소, 한쪽에는 양을 구별해서 넣는답니다. 우리 일반인의 눈에서는 이스라엘의 양과 염소가 구별이 잘 안 된대요. 근데 이 이스라엘의 목자들은 기가 막히게 양과 염소를 구별한답니다. 예수님이 이 비유를 말씀하셨어요. 최후의 심판에는 어떤 일이 있을 것이냐? 함께 섞여서 들어온다 할지라도 예수님이 그 자리에 목자가 돼서 서셔서 한쪽으로는 양의 우리로, 한쪽은 염소의 우리로 보낸다는 것입니다. 양은 성도를 상징하고 염소는 불신자를 상징한다는 것입니다. 최후의 심판에 어떤 일이 있을 것이냐? 예수님이 비유로 말씀했습니다. 양과 염소를 구별한다는 것입니다. 그 구별점이 무엇일까요? 주님과 상관이 있는 자만이 양의 우리로 들어갈 수 있다라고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여러분, 주님과 상관이 있다는 것이 무엇입니까? 그것은 바로 우리가 구원을 받았느냐 받지 못하였느냐에 관한 문제가 되는 것입니다. 이 질문은 여러분은 구원을 받으셨습니까? 하는 질문이 되는 것입니다. 우리가 구원받았다는 것이 무엇일까요, 여러분? 우리가 구원을 받는다는 게 뭘까요? 며칠 전에 운전을 하고 가는데 또 전화가 왔어요. 딱 전화 그 문구를 보니까 성령이 할머니라고 써 있어요. 12년 전에 당진에서 제가 사역을 했던, 전도사로 사역했던 그 당진 반석교회 집사님이에요. 근데 저한테 그렇게 자꾸 전화가 오는 거예요. 그런데 얼마 전에 폐암 말기 판정을 받으셔가지고 위기에 있었는데 어떻게 치유를 받았는데 암이 깜짝같이 사라졌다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지금은 그 약만 드시고 계시는데 목소리는 좀 많이 쉰 목소리가 나더라고요. 목사님 안녕하셨어요? 그래. 아유, 어떻게 항암제 식사하시고 항암제 드시느라고 힘드시죠? 그랬더니 힘들대요. 이 항암제 약을 먹으면 입맛이 그렇게 떨어진대요. 입맛이 하나도 없대.
근데 제가 말씀드렸죠. 집사님, 약을 이겨내려면 밥을 잘 드셔야 되니까 입맛이 없어도 무조건 드셔야 된다. 어떻게 전화하셨어요? 그랬더니, 아유, 제가 이렇게 암에 걸려서 죽을지도 모르지만 저는 참 감사해요, 목사님. 뭐가 그렇게 감사해요? 그랬더니 예수님께서 나의 모든 죄를 대속해 주셨다는 사실이 너무나 감사해요. 그래서 내가 구원받았다는 사실을 생각할 때 그게 너무 감사해서 전화했어요. <laughs> 그러는 거예요, 저한테. <clears throat> 12년이 지났는데 저한테 한결같이 그렇게 전화 오시는 분은 이 집사님밖에 없어요. 여러분, 구원이 뭘까요, 여러분? 구원이 예수의 인적사항을 아는 것이 구원이 아닙니다. 그것은 뭐죠? 바로 우리의 모든 죄에 대해서 내가 예수님을 통하여 씻음을 받았다는 증거가 구원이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구원받았다는 게 뭐죠? 바로 <clears throat> 죄사함의 은혜를 내가 예수님을 통해 받았다는 사실입니다. 내가 예수님 때문에 나의 모든 죄가 씻김을 받았음을 내가 체험한 자가 구원받은 자입니다. 예수님이 나의 모든 죄를 위해 십자가에 못 박혀 죽었음을 내가 믿는 것이 바로 구원이 되는 것입니다. 예수님이 나 때문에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셨다. 예수님이 나의 죄 때문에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셨다 하는 것이 되는 것입니다. 죄 씻음의 은혜, 죄 사함의 은혜를 경험한 자가 구원받은 자입니다. 예수를 알고 있는 것이 구원이 아니라 나의 죄를 예수님을 통하여 씻음받은 자가 구원받은 자가 되는 것입니다. 그것을 예수님께서 오늘 세족식을 통하여 우리에게 말씀합니다. 베드로가 예수님이 갑자기 식사를 하시다가 허리춤에다 수건을 두르시고 세숫대야에다 물을 받아서 제자들의 발을 씻기셨습니다. 오늘날처럼 구두 신고 운동화 신고 다니지 않는 시대이기 때문에 샌들을 신고 다니던 그들의 발은 너무나 더러워졌을 것입니다. 그 더러운 발을 예수님이 한 사람 한 사람 씻고 있습니다. 베드로의 차례가 다가왔습니다. 그러자 베드로가 말합니다. 어떻게 예수님이 내 이 더러운 발을 씻습니까? 그렇게 할 수 없습니다. 라고 말합니다. 그때 예수님이 이렇게 말합니다. 베드로야, 내 발을 나와 나를 통하여 씻지 않는다면 너와 나는 상관이 없다. 우리 주님이 그렇게 말씀하는 장면을 우리는 보게 됩니다. 요한복음 13장 8절의 말씀을 우리 화면을 보시고 합독해 보겠습니다. 베드로가 이르되 내 발을 절대로 씻지 못하시리이다. 예수께서 대답하시되 내가 너를 씻어주지 아니하면 네가 나와 상관이 없느니라. 아멘. 여러분, 우리는 예수님을 왜 믿을까요? 여러분 부자 만들어주니까? 여러분 자식들에게 복 주니까?
여러분, 이 세상에서 예수님이 보호해 주시니까 다 맞는 말입니다. 그러나 가장 근본적인 말이 있습니다. 그게 뭘까요? 예수님이 아니면 나의 죄를 대속할 수가 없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예수님을 왜 믿습니까? 예수님이 나의 죄를 씻어주셨기 때문입니다. 우리는 교회에 왜 나옵니까? 예수님의 십자가의 대속의 은혜 때문에 교회에 나오는 것입니다. 예수님은 누군가에게 물어봅니다. 당신은 교회에 왜 나옵니까? 아, 나는 교회에서 봉사하러 나옵니다. 그러면 예수님은 여러분에게 말합니다. 너는 나와 상관없다. 당신은 왜 교회에 나오십니까? 나는 교회 생활에 열심을 내면서 다닙니다. 너는 나와 상관없다. 주님이 말하는 것입니다. 예수님이 또 누군가에게 물어봅니다. 당신은 왜 교회에 나옵니까? 나는 교회에서 가난한 사람 돕는 게 좋습니다. 가난한 사람을 많이 도와야죠. 착한 일도 많이 하고 바자회도 많이 하고 선한 일도 많이 하려고 교회에 나옵니다. 주님은 그분에게 말할 것입니다. 너는 나와 상관이 없다라고 말합니다. 어떤 장로님은 말합니다. 나는 교회에 헌금 많이 냈습니다. 주님은 그에게 말할 것입니다. 너는 나와 상관이 없다. 여러분, 우리가 주와 상관이 있는 자가 되려면 어떻게 해야 됩니까? 예수님께서 베드로에게 말한 것과 동일합니다. 내 죄를 씻은 경험이 있느냐? 나를 통하여 너의 죄를 대속한 경험이 있느냐? 예, 그 경험이 있습니다. 라고 말한다면 그에게 말할 것입니다. 너는 나와 상관이 있다. 예수님께서 한 동네에 가셨습니다. 근데 그 동네에 유일하게 자기가 죄인이라고 여기는 여인 한 명만 있었습니다. 그 동네에서 몸을 팔며 사는 여인이었습니다. 그 여인이 바로 향유 옥합의 여인이었습니다. 어느 날 바리새인의 집에서 예수님이 식사를 하고 계시는데 한 여인이 정말로 비싼, 그 당시에 정말로 비싼 향유를 옥합에다 담아서 왔습니다. 그리고 그 옥합을 깨뜨려서 예수님의 발에 옥합을 붓고 자신의 머리털로 눈물을 흘리면서 그 발을 닦고 있는 것입니다. 그 장면이 누가복음 7장 37절에서 39절에 나왔습니다. 우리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그 동네에 죄를 지은 한 여자가 있어 예수께서 바리새인의 집에 앉아 계심을 알고 향유 담은 옥합을 가지고 와서 예수의 뒤로 그 발 곁에 서서 울며 눈물로 그 발을 적시고 자기 머리털로 닦고 그 발에 입 맞추고 향유를 부으니 예수를 청한 바리새인이 그것을 보고 마음에 이르되 이 사람이 만일 선지자라면 자기를 만지는 이 여자가 누구며 어떠한 자 곧 죄인인 줄을 알았으리라 하거늘. 이 동네에서 죄인은 이 여자밖에 없어요.
내 죄를 인정하는 여인은 이 여자밖에 없어요. 바리새인은 613가지의 율법을 지키면서 자신은 거룩하다 여기며 예수님과 함께 밥을 먹고 있어요. 근데 이 유명한 죄인인 여자, 모든 사람들이 멸시하는 이 여자만이 와서 예수님 발 앞에 옥합을 깨뜨리며 회개하고 있습니다. 그때 예수님께서는 그의 모든 죄를 사하여 주시고 계십니다. 누가복음 7장 47절에서 50절의 말씀을 우리 다 함께 화면을 보시고 합독하겠습니다. 이러므로 내가 네게 말하노니 그의 많은 죄가 사하여 졌도다. 이는 그의 사랑함이 많음이라. 사함을 받은 일이 적은 자는 적게 사랑하느니라. 이에 여자에게 이르시되 네 죄 사함을 받았느니라 하시니 함께 앉아 있는 자들이 속으로 말하되 이가 누구이기에 죄도 사하는가 하더라. 예수께서 여자에게 이르시되 네 믿음이 너를 구원하였으니 평안히 가라 하시니라. 아멘. 이 동네에서 구원받은 여인은 이 여자밖에 없습니다. 이 동네에서 예수님과 상관이 있는 여인은 이 여인밖에 없습니다. 나를 거룩하다 여기는 자는 구원받지 못하였습니다. 내가 죄가 없다 말하는 이는 구원받지 못했습니다. 예수님만이 나의 구원자로 여긴 여인은 이 여인밖에 없었습니다. 예수님은 이 여인에게만 말합니다. 네 죄가 사하여졌도다. 여러분, 여러분 자신을 죄인으로 여기십니까? 여러분은 말할 수 없는 죄의 구덩이에서 예수님이 여러분을 구원했음을 여러분이 믿습니까? 그 사실을 믿고 그 은혜를 경험하지 않은 자는 구원받지 못한 것입니다. 여러분, 양과 염소의 비유에서 양의 우리로 들어갈 자는 예수님과 상관이 있는 자만이 들어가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 교회는 동호회가 아닙니다. 이 교회는 봉사의 장소가 아닙니다. 이 교회는 여러분의 즐거움을 누리는 장소가 아닙니다. 예수님의 피가 흐르는 장소입니다. 예수님의 피를 경험하지 않은 자는 구원받지 못했습니다. 여러분은 이것을 아셔야 하는 것입니다. 예수님의 보혈의 은혜가 여러분의 마음속에 흐르고 계십니까? 여러분의 죄를 사하여 주신 것이 너무나 감사해서 교회 다니십니까? 여러분은 어떤 목적으로 교회를 다니시는 것입니까? 예수님과 상관이 있는 자는 내 죄를 인정하는 자가 상관이 있는 자가 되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실 때 그 우편의 강도, 지난주에 서울교회에 했던 그 강도도 예수님과 상관이 있는 자가 되었습니다. 평생 동안 죄만 짓고 평생 동안 흉악한 죄를 지었지만 그 예수님의 십자가의 장소에서 피 흘려 죽어가고 있을 때 마지막으로 회개하며 예수님을 구주로 영접한 그만이 구원받게 된 것입니다. 누가복음 23장 42절 43절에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 다 함께 합독해 보겠습니다. 이르되 예수여 당신의 나라에 임하실 때에 나를 기억하소서 하니 예수께서 이르시되 내가 진실로 네게 이르노니 오늘 네가 나와 함께 낙원에 있으리라 하시니라. 아멘.
여러분, 예수님의 보혈의 은혜가 여러분의 마음에 흐르지 않는다면 여러분은 교회 생활을 아무리 많이 하고 아무리 많은 헌금을 내도 아무 의미가 없는 것입니다. 교회에서 아무리 많은 봉사를 했고 아무리 많은 바자회를 했고 여러분이 아무리 많은 일을 했어도 여러분 구원받지 못한 것입니다. 여러분, 이 사람처럼 비극적인 사람이 있습니까? 교회 그렇게 많이 나오고 지옥 가는 사람이 되겠습니까? 여러분, 어떤 사람이 돼야 하겠습니까? 예수님의 보혈의 은혜가 여러분 마음 안에 흐르지 않는다면 여러분, 우리는 주님과 상관이 없는 것입니다. 나중에 심판대 앞에 여러분이 섰을 때 예수님이 여러분에게 이렇게 말하는 것을 경험한다면 얼마나 끔찍하겠습니까? 나는 너를 모른다. 내 보혈의 은혜가 흐르지 않은 자는 예수님이 기억하지 않는 것입니다. 로마서의 기자 사도 바울은 우리에게 말합니다. 모든 사람이 죄를 범하였기 때문에 예수님의 십자가의 대속의 은혜가 아니고서는 모든 사람에게 죄사함의 은혜가 없다라고 우리에게 말씀하는 것입니다. 새번역 성경 로마서 3장 23절에서 26절에 우리에게 말합니다. 화면을 한번 보시고 우리 합독하겠습니다. 화면을 보세요. 다 함께 모든 사람이 죄를 범하였습니다. 그래서 사람은 하나님의 영광에 못 미치는 처지에 놓여 있습니다. 그러나 사람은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얻는 구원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은혜로 값없이 의롭다는 선고를 받습니다. 자, 25절에서 26절 다 함께 하나님께서는 이 예수를 속죄 제물로 내주셨습니다. 그것은 그의 피를 믿을 때 유효합니다. 하나님께서 이렇게 하신 것은 사람들이 이제까지 지은 죄를 너그럽게 보아주심으로써 자기의 의를 나타내시려는 것이었습니다. 하나님께서 오래 참으시다가 지금 이때에 자기의 의로우심을 나타내신 것은 하나님은 의로우신 분이라는 것과 예수를 믿는 사람은 누구나 의롭다고 하신다는 것을 보여주시려는 것입니다. 아멘. 여러분, 우리는 모두 죄인입니다. 우리는 모두 죄인입니다. 손을 닦아서 도를 깨우쳐서 우리가 의로운 자가 되는 것이 아니라 예수님이 나 대신에 속죄제물이 되어 주셔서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신 것입니다. 그 사실을 믿는 자에게 하나님이 우리를 의롭다라고 공언해 주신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우리의 구원의 핵심입니다. 예수님이 내 대신 죽으셨습니다. 우리는 모두 죄인이고 우리는 구원받을 수 없는 자임에도 예수님의 보혈의 은혜 때문에 우리는 구원받으신 것입니다. 여러분, 이 사실을 믿으십니까? 여러분, 이 사실을 믿는다면 어떻게 이렇게 신앙생활 하십니까? 여러분, 어떻게 이렇게 신앙생활 하십니까? 예수님의 보혈의 은혜가 우리에게 믿어지고 나면 여러분 이렇게 신앙생활 할 수 없는 것입니다. 여러분, 예수님이 나의 이 참혹한 죄를 위하여 죽으셨다는 사실이 믿어지자 제일 먼저 제가 하고 싶었던 게 교회 와서 청소하고 싶었습니다. 아침 7시에 교회 가서 청소했습니다. 일주일 동안 갈지 않은 물통을 갈았습니다. 일주일 동안 쌓여있던 설거지를 하였습니다. 그래서 새가족으로 등록하는 사람들을 위해서 그렇게 봉사하고 싶었습니다. 한 사람 한 사람 구원받는 일이 너무나 좋아서 남전도에 들어갔습니다. 남전도에 들어가서 그렇게 전도를 하고 뚝섬 유원지에 가서 기타를 치며 찬양을 하고 노방전도를 하고 우리 집사님들과 함께 그런 생활들을 하였습니다. 예수님의 이름만 생각해도 눈물이 나서 걸을 수가 없었습니다. 내가 뭐라고 날 위해 예수님이 죽으셨나? 내가 뭐라고 날 위해 이렇게 예수님의 보혈 때문에 내가 이렇게 의로운 자가 되었나? 그 사실을 생각할 때 너무나 감사했습니다. 여러분, 교회는 눈물을 흘리며 다니는 곳입니다. 교회는 눈물을 흘리며 봉사하는 곳입니다. 교회는 눈물을 흘리며 전도하는 곳입니다. 여러분의 예수님은 어떤 예수님입니까? 여러분의 죄를 씻으셨습니까? 여러분이 죄인임을 여러분은 믿고 있습니까? 여러분, 이 질문을 여러분 꼭 하시기 바랍니다. 좋은 게 좋은 거라고, 교회 함께 모여서 즐겁게 지내면 좋은 거라고, 저는 그렇게 할 수 없습니다. 교회 한 사람도 없다 할지라도 전할 건 전해야 합니다. 여러분, 구원 받으셨습니까? 여러분, 이 교회가 개척된 지 10년이 흘렀습니다. 여러분, 구원 받으셨습니까? 여러분, 이 질문에 대해서 여러분 심각하게 생각하셔야 됩니다. 정말 내 죄를 예수님이 씻으셨음을 여러분 정말 믿고 있습니까? 그 사실을 믿어야 합니다. 어느 날 한 청년이 있다고 합니다. 즐겁게 지나는데 이렇게 요즘 날씨처럼 비가 들판에서 많이 왔어요. 비가 들판에서 너무 많이 온 거예요. 그래, 비를 피하는데 그만 친구가 벼락에 맞아서 죽었대. 그 사실을 보면서 이 젊은 청년이 심각하게 죽음에 대해서 고민을 했대. 정말 사는 게 뭔가? 이게. 정말 우리가 구원을 받는다는 게 뭔가? 이 질문에 대해서 너무나 심각하게 고민이 되기 시작했어요. 그래서 사제가 되기로 결심하고 사제가 되어서 내가 구원을 어떻게 받을지를 심각하게 고민하면서 내 죄를 씻는 길이 이 계단을 내가 무릎으로 오른다면, 구원을 받는다면 내가 무릎으로 오르겠다가 무릎이 다 까지고 피가 나면서 그 사제의 계단, 그 성당의 계단을 오르면서도 내 구원이 믿어지지 않고 내 죄사함이 믿어지지 않는 그 고민을 하던 청년이 주의 말씀을 보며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의 은혜를 믿게 되고 오직 의인은 믿음으로 말미암아 산다는 그 말씀 하에서 하나님 앞에 구원을 받고 그 구원의 기쁨을 가지고 그렇게 신앙생활을 했던 청년이 있습니다. 그 청년이 누굴까요? 그 청년이 바로 마틴 루터입니다. 카톨릭의 부패를 비판하면서 95개의 반박문을 쓰고 오늘날 개신교의 태동을 이뤘던 종교개혁자 마틴 루터. 마틴 루터가 사제가 되고 목사가 되었던 이유는 바로 죽음에 대한 심각한 고민에서 비롯됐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는 이 문제에 대해서 심각하게 생각해야 합니다. 교회는 동호회가 아닙니다. 교회는 바자회 하는 곳이 아닙니다. 교회는 예수님의 보혈 안에서 모인 주님의 거룩한 성도들이 모이는 곳입니다. 주의 보혈의 은혜를 경험한 여러분들이 의인입니다. 그 사실을 믿는다면 여러분은 구원받은 자들입니다. 여러분, 이 질문에 대해서 나에게 명확하게 하고 예수님의 보혈의 은혜를 내 마음에 새기면서 그 보혈의 은혜가 감사해서 교회에 나오는 우리 여러분 되기를 축원합니다.